자, 오늘은 어, 주인장 백브리핑부터 삼성전자 실적 이야기 그리고 카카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예.
삼성전자가 반도체가 요즘 가격이 자꾸 떨어지고 있고 떨어질 거고 앞으로도 좀 당분간은 안 좋을 것 같다는 걱정 때문에 주가도 별로 안 좋았는데 실적은 괜찮았어요.
예. 어, 실적은 괜찮았어요.
음, 네.
예, 뭐 실적은 다들 보셨을 테니까 아주 뭐 간단하게만 뭐 말씀드리면 표, 표를 보고 뭐 말씀드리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오늘 뭐 삼성전자 실적 있었는데 뭐 매출액이 칠십구조, 칠십삼조 구천팔백억 원. 그래서 사실은 이 표를 보시면 작년 삼 분기 매출이 높았잖아요. 이때가 사상 최대 매출이었거든요.
네.
그때보다 이번이 더 높았으니까 역대 뭐 분기별로 하면 최대 실적이다.
음.
뭐 그렇게 오늘 평가가 됐고 장
음. 그것도 뭐 일 조씩 올라가는 게 아니라 거의 뭐 칠조 원을 더 벌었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하면 한 십 퍼센트 정도 늘었고 밑, 밑에 있는 영업이익도 보시면 십오조 정도 됐잖아요.
어. 음. 네.
이것도 한 작년 같은 기간보다 한 이십팔 퍼센트. 굉장히 실적이 좋았어요.
음. 예.
다음 표 한번 보시면 특히 이제 뭐 사실 반도체에 대한 우려도 되게 높았잖아요.
음.
겨울이 온다 이래서 반도체 우려가 높았는데 삼 분기 실적은 뭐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삼 분기 요거는 반도체 실적만 따로 한 표인데 매출이 이십육조 원.
음.
이것도 뭐 역대, 이 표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뭐 역대 최고고 영업이익도 십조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전분기에 뭐 그 작년 삼 분기에 오조 정도 됐으니까 한 오조 정도가 그냥 더 늘어난.
음. 네.
그러니까 전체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지금 말씀드렸던 때 십오조인데 반도체에서만 십조 영업이익이 났으니까 어, 반도체가 다 먹여 살렸다.
와. 음.
뭐 해도 다름이 아닐 정도로 실적이 매우 좋았습니다.
야.
그래서 삼성전자 이 보도자를 보니까 이제 그쪽 설명은 디램 출하도 많이 됐고 특히 서버용 수요가 좋았다.
음. 네.
또 그 디램 중에서도 뭐 십오 나노 디램 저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좀 좋은 디램, 또 낸드도 좀 백이십팔 단에서 좀 비싼 낸드 뭐 이런 게 <laughs> 많이 팔려서 전체적으로 이익률이 좀 좋아졌다.
음. 예. 음. 음.
그리고 파운드리도 요즘 삼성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파운드리 실적도 좋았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좋았다, 실적이 괜찮았다고 하는 건데,
음. 그러니까 저것만 보면 삼성전자가 또 하나의 경지로 올라가는 느낌일 만큼 실적이 굉장히 좋은데.
네, 네, 실적은 좋은데 이제 궁금한 건 이제 앞으로도 좋을 거냐.
음.
이제 그게 지금 해외 그 외국 외국의 이제 평가 그 시장 전문기관들 뭐 이런 데서 보면 앞으로 겨울이 온다 반도체.
네.
그래서 사 분기부터 급격하게 반도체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음.
뭐 이런 예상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과연 오늘 삼성전자가 뭐라고 얘기할 거냐.
네.
이게 사실 오늘의 관전 포인트였거든요.
음. 삼 분기에 좋을 건 다 알았어요?
예, 삼 분기, 삼 분기 예상 실적보다는 조금 더 좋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피크고 앞으로 얼마나 나빠질 거냐, 혹은 비슷한 수준으로 갈 거냐, 이게 이제 관전 포인트인데, 기, 오늘 나온 그 아이아 이제 컨퍼런스 콜이라는 걸 하잖아요.
음. 예. 음. 음.
실적 발표하면 거기 나온 <laughs> 컨퍼런스 콜에서 나온 회사 측 전망을 보고 기사들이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한번 보시면 뭐 예를 들면 연합뉴스 같은 데는 내년 삼성이 이렇게 말했다.
음.
내년 메모리 시황 불확실성이 매우 크다.
음.
가격 협상 난도도 높아졌다. 뭐 이렇게 말했다는 기사도 있고, 다음 기사를 보시면 아, 이것도 컨퍼런스, 이거는 여기 반대죠.
네. 음.
똑같은 <laughs> 컨퍼런스 콜에서 했는데 메모리 반도체 재고 수준이 낮아서 가격 하락을 우려할 상황은 아니다.
음. 음.
뭐 이렇게 엇갈린 멘트들이 나와서 조금 혼란스러우실 텐데 뭐 둘 다 다 나왔던 얘기입니다.
예.
사실은 둘 다 컨퍼런스 콜에 있었던 얘기를 이제 매체들마다 어디에 포인트를 둘 것이냐 조금 달랐던 건데, 조금 멘트를 정리를 해보면 리스크가 있었다는 거는 우리도 있다.
음, 음. 음.
우리 삼성에서도 리스크, 원자재가 가격이 상승하고 있고 부품 공급이 어렵고 그래서 그런 리스크가 있는 건 사실이고, 그래서 메모리 가격의 불확실성은 있다.
음. 음. 그러니까 원자재 가격이 오른, 메모리를 만드는 원자재? 모래?
그렇습니다. 네, 네.
모래? 모래?
뭐 웨이퍼도 있고
<laughs> 모래. <laughs> 모래가 없다고? <laughs>
<laughs> 뭐 이런저런 부품난이 있다. 그래서 뭐 리스크가 있다고 하던데, 그래서 뭐 근데 사실은 가격 불확실성이 있다는 게 가격이 높아질 거냐 낮아질 거냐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어.
우리가 전망하기가 어렵다는 뜻으로 저는 해석이 되고, 그래서 그래서 이걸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음. 음.
어떤 바이어는 앞으로 반도체 전망이 좋아질 거로 예상하는 사람, 나빠질 거로 예상하는 사람 혼재돼 있어서 우리도 가격 협상이 어렵다.
음.
뭐 이런 얘기는 있었는데, 덧붙여서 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요 얘기가 조금 주목할 만한 포인트라고 보이는데, 메모리 반도체 가격 사이클이 예전보다 변동폭이 작아졌다.
예. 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고객들이 갖고 있는 보유 재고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서 가격 하락을 크게 우려할 상황이 아니다.
음.
이렇게 멘트를 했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는 반도체라는 게 이제 피씨용 반도체 수요가 워낙 많았는데, 이게 삼성전자 설명입니다.
네. 음. 예.
어, 다변화, 그거보다 지금은 굉장히 많이 다변화됐다.
음.
디램에 쓰이는 수요라는 게. 그래서 예전엔 피씨용 수요가 많았지만 이번에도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이 좋았던 게 서버용 디램이 실적 상승을 이끌었고, 지금 삼성전자 구조로 봐도 모바일하고 서버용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비중이거든요.
음. 음. 네. 음.
그게 육십 퍼센트가 제일 많고, 피씨용 디램은 그건 한 십구 퍼센트?
예. 그게 한 삼십 퍼센트 되겠지 뭐. 예.
그건 좀 낮고, 그래서 나머지 기타.
나머지 뭐죠 그럼?
<laughs> 이런저런 기타. <laughs> 그래서 이게 보니까 아, 전체적으로 피씨용이 좀 안 좋아도 모바일용 디램이 이끈다거나 뭐 이게 좀 안 좋아도 서버용 디램이 이끈다거나 이런 식으로 수요가 다변화돼 있어서 예전에는 반도체의 업황이라는 게 공급 부족이 많이 생기거나 아니면 뭐 수요가 부족하거나 이렇게 해서 업황이 크게 사이클이 커졌는데 예전보다 사이클이 크지 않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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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뭐 그런 걸 강조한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분위기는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고객들도 자꾸 깎아달라고만 하고 그런 건 사실이나 지들도 어디 가면 반도체 사겠냐.
그래서 예. 네. 네. 어.
분위기는 좋지는 않은데 아유 크게 크게 내리지는 않을 것 같던데요.
네.
뭐 이런 뉘앙스.
<laughs> 그런, 그런 뉘앙스입니다. 사실 요런, 요런 얘기를 했는데 요 다음 기사를 한번 보시면 아, 이런 발언도 했는데 이제 불확실성 높다는 건 말씀드렸고 내, 예, 내년 하반기쯤 가격이 완화될 것으로 예상된다.
음,
이렇게 또 얘기했더라고요.
음, 완화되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하반기 뭐가 완화된다는 거예요?
가격이 내려가는 게 완화될 거다. 그러니까 지, 지금의 가, 반도체의 어려움이 내년 하반기쯤 되면은 가격이 조금 정상화될 것이다.
아, 음, 네, 음, 예,
이렇게 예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내년 하반기라는 게 그렇게 빠른 시간이 아니어서 이걸 보고 뭐 괜찮은 전망이냐고 보기는 조금 예, 조금 내려갈 거라는 걸 조금 인정한 듯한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오늘 삼성전자에서 나온 멘트들은 요렇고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주가도 보시면 아주 살짝 오르는 정도로 음, 그 끝났더라고요.
음, 계속 내려갈 거다 가격은. 음, 네, 음, 네, 그 정도로 알겠습니다. 삼성은 참 훌륭한 기업이에요. 주가 관리 하나만 빼면 다 잘하는.
주가 관리 너무하네.
<laughs> 근데 주가 관리를 뭐 회사가 하나요?
<laughs> 여기 좀 나오셔야 될 것 같아.
어.
아, 자, 어, 컴퍼니 백브리핑에 나와서 좀 얘기를 해라.
여기에 컴퍼니 백브리핑에 그럼 주가 관리가 됩니까? <laughs>
<laughs> 어쨌든 얘기라도 좀 해라. 아, 네.
어, 그러게. 그래서 뭔가 좀 궁금한 거 있으면 같이 좀 물어보고.
그러게요. 네. 아니 왜냐하면 삼성전자 같이 큰 회사가 기껏 하는 게 컨퍼런스 콜 <laughs> 전화로만 받잖아요.
음, 음,
실적 발표하고 보도자료 하나 내고 전화로 해서 뭐 이렇게 기관의 애널리스트들이 몇 개 질문하면 그걸로 답하고 그거 땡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전화로 하지. 여기 나와라.
나와라. <laughs> 어떻습니까? 잘 안 나오기 잘 안 나오긴 할 것 같긴 한데.
알겠습니다.
어.
뭐, 안 나올 일 뭐 있어요?
네.
어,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섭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약점이 뭐지? <laughs> 뭘 좋아하는 걸 줄 수는 없을 것 같고 삼성전자가 뭐가 없겠어요.
네. 우리가 잘 잘해준다고. 어.
음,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런 게 있고, 네.
뉴스가 있었고요. 자, 카카오.
아, 요게 재밌습니다. 아, 카카오는 사실은
네. 음, 카, 카카오는 백브리핑의 저 주제로 등장하면 웬만하면 안 좋은 얘기를, 좋은 얘기예요?
아, 오늘 좋은 거예요. 어, 예, 오늘 좋은 건데, 아, 기사를 한번 보시면 요 기사 때문에 제가 이제 관심을 갖게 된 건데, 이제 매일경제에서 쓴 기사인데 카카오가 번역업체를 인수했다.
음.
뭐 이런 기사예요.
음. 네.
근데 보니까 키위 미디어라고 하는 뭐 크진 않은 업체던데 뭐 금액도 알려지진 않았고, 한데 이제 여기가 전문 번역하는 회사, 영상의 번역을 다는 그런 회사인데 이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이 회사를 이제 인수했다는 내용이고, 근데 이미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내에 이제 여러 해외 사업들 같이 하고 있으니까 한 백여 명 정도 내부에서도 이 번역하는 인력들을 갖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것도 모자란다.
네. 음.
우리가 앞으로 컨텐츠를 해외로 수요가 많으니까 그래서 아예 전문 번역 업체로 우리가 인수해서 내재화를 좀 하자.
음.
뭐 카카오에서는 이걸 뭐 localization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Localization. 우리 웹툰을, 야, 카카오가 지금 웹툰 사업 열심히 하잖아요.
음. 음. 네. 그 나라, 그 나라 상황에 맞게 번역한, 어, 그, 그, 그게 번역이지 뭐, translation이지, 무슨 localize.
그거를 밖에 번역을 잘해서 보-, 보내줘야 되지 않겠냐. <laughs> 그, 근데 이게 왜 카카오 입장에서 왜 굉장히 중요하냐면, 이게 다음 표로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카카오의 웹툰이 이제 픽코마라고 일본에서 서비스하는 게 픽코마잖아요.
<laughs> 예.
근데 이게 카, 카카오 판매 매출액 추이인데 어마어마하게 상승세가 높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상승세가 픽코마면 여러 웹툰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저게 웹툰 플랫폼입니까?
일본. 그렇죠. 웹툰 플랫폼입니다.
아, 예. 음.
카카오가 하는, 일본에서 하는 웹툰 플랫폼인데 여기서 뭐 여러 만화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예. 예, 그렇죠.
근데 그 만화 중에 한 우리나라 만화를 가져간 게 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 구십구 개는, 백 개 중에 구십구 개는 일본 만화들이에요.
음. 일본 만화를
현지 만화 작가들이 올린.
그거를 스캐닝해서 어, 웹툰으로 바, 바꿨다?
그렇죠. 거기 작가들이 올린 웹툰이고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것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얻는데 그 일 퍼센트가 픽코마 매출의 오십 퍼센트를 담당해요.
음. 음. 한국 만화가
한국 만화가. 왜냐하면 한국 만화는 한국에서 완전 검증된 만화만 어 이거 진짜 한국에서 했더니 이게 대박 쳤다.
진짜 재밌는 걸로. 그렇지. 번역해야 되니까 번역비 드니까 쓸데없는 거 번역해놓고 매출 안 나오면 혼나니까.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아주 검증된 작품을 가져다가 번역을 잘 해가지고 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 번역의 중요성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아. 야, 그럼 일본인들은 한국은 진짜 만화 다 재밌다.
네.
어떻게 한국 만화 이렇게 다 재밌냐. 야, 이제 일본 만화 각성해라 이런 소리 하겠네.
<laughs> 그래서 네, 보통은 사실은 이 넷플릭스도 그렇고 다 외주를 많이 주거든요.
국가, 국가대표만 보내는 건데. 네. 음.
일반적으로는 넷플릭스 같은 큰 회사도 다 내, 내부에서 번역을 하는 게 아니고 전문 업체에서 외주를 주면 그 업체가 또 사실 알바생들도 쓰고 해서 그런 식으로 번역을 많이 해요.
음. 네. 음.
그래서 굉장히 카카오가 적극적으로 번역을 내재화하는 건데 이 웹툰 번역이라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
네. 음. 음.
그래서 되게 전문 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들이 많은데 이거 한번 그림을 보시면 이런 겁니다.
네.
얘는 이거 예인데 뭐 이렇게 불꽃이 있으면 우리는 화르륵 화르륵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네. 예.
화르륵 화르륵을 대체 영어로 번역하면 뭐라고 번역할 거냐.
음.
화르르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다음 보시면 <laughs> 이거는 외국에서는 푸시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푸시.
푸시.
어.
우리나라랑은 굉장히 느낌이 다른데 화염이 발사되는 거는 네, 그렇습니다.
어. 화염 장풍 소리네. 푸시. 어.
푸시 이런 식으로 번역을 이렇게 그 현지화에 맞게 그 느낌을 살려서 번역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음. 음.
예, 그 이거는 진짜 간단한 거고 다음 걸 보시면 이거는 진짜 어렵습니다. 이게 <laughs> 이게 저도 어디 블로그에서 있는 걸 한번 가져와 봤는데 예를 들면 이거 약간 조선시대 같은 그런 분위기잖아요.
예. 음.
이름하여 데오도란투 해가지고 데오도란트가 이제 약간 말장난 한 건데 밑에 뭐 탈취제 같은 거 있잖아.
어. 데오도란트라는 그, 그 탈취제가 원래 그게 어, 영어 명칭인 거죠?
예. 근데 이제 그걸 한글로 바꿔가지고 원망할 대, 더러울 오, 훔칠 도, 어지러울 란 덮개투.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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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저거 뭔가 언어 유희를 한 건데 저걸 번역해 줘야 되는구나.
<laughs> 그래서 데오도란투 이렇게 한 건데, 그렇죠. 이거를 어떻게 번역할 거냐. 그래서 뭐 그냥 그대로 번역하면 It's called deodorant, clean, clear and confident 이런 식으로 번역하는 게 과연 이 뉘앙스를 살릴 수 있겠느냐.
예. 어. 어. 그, 그래. 저기서는 안 웃기겠네.
안 웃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어. <laughs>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사실 말씀드렸다시피 외주업체로 주고 거기서 그러니까 번역 거기서도 뭐 감수를 하고 많이 하, 전문 업체를 주겠습니다만 이 카카오가 생각하는 건 번역을 현지 사람들의 정서에 맞게 아주 잘 번역해야지만 이게 한국에서의 대박이 외국에서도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게 사실 이 번역의 논란이 넷플릭스에서도 최근에 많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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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넷플릭스 요즘 유행하는 오징어 게임.
네.
그 전 세계에서 많이 봤으니까 다 번역된 걸 봤을 거 아니겠어요.
음.
더빙된 걸 보거나 자막을 보거나.
네.
근데 거기서도 요, 요번에 되게 화제가 됐던 번역이 있는데 이거 한번 보시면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 오빠 모르겠어? 하는데 오빠를 올드 맨으로 번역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laughs> 그래서 이게 올드 맨이 여기서 오빠라는 그러면 올드 브라더라고 해야 되느냐 <laughs> 아니면 오파 이렇게 해야 되느냐.
음. <laughs> 어. <laughs> 아.
그래서 이 뉘앙스를 올드 맨이라는 게 과연 제대로 살린 거냐 만 거냐.
음, 음, 음.
이게 사실 약간의 논란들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저거는 근데 카카오가 인수하면 저런 번역을 잘합니까?
그래서 이렇게 잘 해보겠다고 하는 거죠. 잘 해보겠다. 그러니까 실제 현재도 카카오가 한 일곱 개 언어로 번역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한 유럽 시장으로 진출을 계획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럴 것 같지 않은데. 음.
이 웹툰과 관련해서.
음. 예.
그래서 이제 프랑스어, 스페인어, 스페인어 이런 식으로도 이제 진출을 할 예정인데 그걸 앞두고 조금 카카오가 번역, 이게 카카오만 그런 게 아니고 네이버도 그래요.
음. 음.
네이버도 아 최근에 그 국, 국내 웹툰 관련 스타트업이 있는데 여기 한 뭐 삼백억 원 이상 투자한 회사가 있거든요. 이 회사도 영상 번역 관련된 인력들을 갖고 있는 회사에서 그래서, 그래서 국내 콘텐츠를 해외로 나가는 데는 번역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판단에 따른, 왜냐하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예. 중요하죠. 음, 음.
카카오 분들하고 제가 오늘 통화해 보니까 이런 얘기도 있던데 뭔가 출시하려면 미리 번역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음. 예.
그럼 외부로 누군가 외주를 줘야 돼.
그렇죠.
그럼 이 콘텐츠가 외부로 유출될 가능성이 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불법 콘텐츠가 돌아다닐 가능성, 이 콘텐츠, 오리지널 콘텐츠가 먼저 유출될 가능성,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아주 예민하게 보안이 과연 잘 될 수 있겠느냐, 뭐 이런 문제들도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뭐 카카오가 시작을 했습니다만 우리나라 콘텐츠에 대한 관심들이 높아져서 번역의 관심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음, 음. 음. 예, 예, 예. 아. 음. 알겠어요. 음. 네.
요즘 번역 알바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다 하더군요.
음. 근데 그 나라 이 현지의 언어로 잘 표현해야 되는데 그거를 우리나라 사람이 그 나라 언어를 표현하는 걸 배우는 난이도보다는 차라리 그 나라 사람들한테 한국말을 가르치는 게 어차피 똑같이 돈, 돈 주고서 투자할 거면 한국말을 이해하게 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네. 음. 네. <laughs> 그렇게 아예 한국말 잘 안 배우려고 하니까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번역을 해보면 영어를 한국말로 번역하는 건 쉽죠.
어. 네. 네.
영어가 대충 무슨 말인지 알면 우리는 한국말 진짜 잘하잖아.
우리 좀 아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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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러니까 멋진 한국말로 번역이 되잖아요.
<laughs> 어. 네, 네.
그런데 그거를 해보, 해내겠다고 미국인들이 한국말을 공부하면 하서울 것 같지 않아요?
음. 음.
차라리 우리가 영어 공부해서 어차피 여기다 팔 거니까, 한국에다 팔 거니까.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말레이시아에다가 웹툰을 깔 거면 말레이시아어를 잘하는 한국인을 막 열심히 훈련시킬 게 아니라 말레이시아인 친구한테 한국말을 가르치면 요만큼만 가르쳐도 대충 웹툰은 어, 무슨 뜻인지 기-, 알고 요거 내가 말레이시아 말로는 해주지.
네. 어. 네, 한국어를 가르쳐서. 어. 아, 맞아요. <laughs> 아니, 그래서 실제로 이 검수하는 분들은 한국말을 하는 현지인들이 주로 검수, 최종 검수를 담당하더라고요.
어. 음. 음.
어, 최종 검수를 담당하는 사람은 내가 이게 말레이시아 사람인데 한국어를 할 줄 알아.
그렇다니까요, 그게. 어. 음. 음. 네.
그런 애들이 이제 야, 이 뉘앙스는 이게 아니지, 우리나라 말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그래서 최종적으로 검수하는 분들을 그렇게 쓰고 있다고 하더군요.
<laughs> 네. 그래서 그, 그렇다. 번역 업체를 이렇게 하는, 물론 생각이 있겠죠. 뭐, 뭐 제가 뭐 하겠어요.
네, 네.
그러나, 음.
아니, 뭐 최근에 하여튼 넷플릭스의 그 번역 외주하는 업체도 최근에 굉장히 화제가 됐던 게 손정의, 손정의한테 투자를 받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만큼 번역의 중요성이 지금 국제적으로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야 되겠어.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 외국인들 놀러 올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많이 오잖아요.
네.
한국말 좀 할 줄 알겠지. 내지 한국에 관심이 있겠지.
네.
그런 분들을 인천공항에서 그냥 잠깐, 잠깐 와보세요 한 다음에 차라리 그분들을 번역요원으로 <laughs> 이거 뭐 얼, 얼마 인수했는지 몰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카카오에.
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어.
예. 그 어차피 뭐 네트워크죠 뭐.
네, 네.
우리도 뭐 백브리핑도 이제 영어 자막을 한번 달아봐서 해외에 수출하는.
그렇습니다. 음. 음. 여기도 영어 자막을 달아서
네.
한국에서나 잘합시다. 한국에서나.
<laughs>
오천육백 명 보고 계시네요. 어.
네.
네.
그런 얘기입니다. 아. 자, 하여튼 뭐 제가 하는 거는 우리 박원익 기자님 오시기 전에 밑밥 깔아주기였고요.
자, 음. 네. 음.
어, 메인 디시는
네. 오셨, 오셨군요. 네, 그럼 잠시 후에, 예, crypto 게임 이야기
네. 음.
들어보겠습니다.
국내 최고의 기업 임원, 씨이오, 행정가, 석학들에게만 오프라인으로 제공이 되었었던 그 강의를 삼프로티비와 송길영이 만나서 여러분께 최초로 공개합니다. 삼프로TV 미래대학, 데이터로 세상을 읽다.
데이터로 사람의 마음을 읽는 마인드마이너 송길영 부사장이 알려주는 우리의 현재 그리고 미래. 어떠한 강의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투자의 인사이트를 발굴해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데이터로 세상을 읽다. 지금 바로 삼프로TV 앱에서 신청하십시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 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